네, 안녕하세요. 콜럼비아 대학 어, 재학 중인 배경수입니다. 어, 저를 잠시 소개하자면 저는 초등학교를 한국에서 졸업하고 바로 미국에서 유학생활을 시작했고요. 중학교는 이글브룩 스쿨이라는 junior boarding school을 다녔고 이천칠 년에 졸업했고 그 이후 태프트 스쿨이라는 boarding school을 사 년 동안 다니고 이천십일 년에 졸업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콜럼비아 대학에 재학 중이고 전공은 경제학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어, 전 두 케이스와 달리 어, 저는 고등학교를 미국에서 유학생활을 해서 미국 대학을 입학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그만큼 어, 많이 다르고 또 diverse한 환경에 있어서 좀 경험이 새로웠던 것 같습니다. 그만큼 어려운 점도 많았지만 어, 장점도 많았고 제가 그런 조기 유학을 통해서 많이 발전할 수 있었던 어, 그런 도움, 도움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성공적인 고등학교 유학생활 팁 세 가지를 제가 정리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학교에서 주어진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라. 어, 이 뜻은 일단 boarding school은 day school과는 많이 다르, 다릅니다. 그래서 학생이 학교만 다니고 바로 집에 가는 것이 아니라 학교 내에서 어, 자기 일상적인 생활을 매일매일 사는 곳이기 때문에 어, 수업 외에 여러 가지 활동과 자기가 하는 activity들을 통해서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의 정체성과 자기 자신에게 여러 가지 색깔들을 덧붙여 나가는 그런, 그런 환경을 갖춘 학교라고 생각하고요. 그러기 때문에 어, 다양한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특히 미국에서는 또 미국 대학에서는 또 공부만 잘하는 그런 천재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어, 미국 표현으로 하자면 well-rounded person, 그러니까 다양한 어, 어떤 매력이 있고 흥미 있고 좀 개성이 뚜렷한 그런 학생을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어, 제 경험으로는 저는 어, 고등학교를 입학하자마자 미식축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미식축구팀에 들어갔는데 그때는 동양인이 저 혼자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백인들하고 흑인 친구들 사이에서 동양인 혼자였기 때문에 힘든 점도 많았지만 어, 그리고 가끔 뭐 한국 선배 형들께서 막 왜 너는 그렇게 미국 아이들만 하는 운동을 힘들게 하냐 그런 식으로 막 물어보는 경우도 많았어요. 근데 어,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오히려 자극을 받고 아, 내가 다른, 어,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개성이 있는 그런 활동들을 할 수 있구나. 그래서 오히려 그런 것에 더 몰입하고 더 열심히 했던 것 같고요.
그래서 후, 무슨 미식, 미식축구를 어, 계속 하다 보니까 학교 내에서도 어, 배경수 하면 아, 그 미식축구팀에 있는 동양애지? 이러면서 제가 누군지 학교 내에서도 저의 존재감이 조금씩 드러나게 됐고, 어, 그랬기 때문에 저는 어, 그런 활동을 한 것이 굉장히 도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는요, 어, 스타가 되어라. 그리고 캠퍼스 안에서 유명인이 되어라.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유명인이 되기 위해서는 남들이 쉽게 안 하는 것을 과감하게 도전할 수 있는 그런 태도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고등학교에서 뭐 가을에는 뭐 미식 축구를 했고, 겨울에는 또 레슬링을 했고, 봄에는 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활동을 통해서 제 자신이 학교 내에서 굉장히 어, 특이하고 유니크하고 동양인으로서 조금 반전이 있는 그런, 제가 생각했을 때 그런 색깔을, 색깔이 확실하게 갖추어진 그런 생활을 했다고 생각하고요. 그런 활동들을 통해서 선생님들과 학생들 사이에서도 많은 관심거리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뭐 학교의 유니폼을 입고 학교를 대표해서 다른 학교들과 무슨 경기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또 제가 오케스트라에도 있었기 때문에 뭐 뉴욕에 가서 뭐 링컨 센터나 카네기홀에서 저희 학교 오케스트라가 초청을 받아서 뭐 공연을 하고, 이런 것을 통해서 저희 학교의 이름을 알릴 뿐더러 아니라 저 자신도 캠퍼스 안에서 존재감을 조금 더 늘리고 그런 어, 일석이조의 그런 베네핏이 있었기 때문에 어, 또 학교 내에서 선생님들이 저를 리더로서, 리더로서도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영향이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수업 외의 활동들이 시간 낭비라는 그런 고정관념을 깨버려야 한다. 어, 많은 유학생들과 학부모님들께서 어, 생각하시는 것이 수업 외에 교실 밖에서 하는 어떤 활동들, 액티비티들이 너무 그거에 집중하다 보면 자기가 숙제한다거나 공부하는 시간이 그만큼 줄어들기 때문에 어, 그만큼 투자할 만한 가치가 없다. 어, 오히려 시간 낭비가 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것이 조금 잘못된 생각이라고 생각하고요. 왜 그러냐면 다시 말한 듯이 미국 대학에서는 어, 여러 가지의 다양한 경험을 쌓고 개성이 있는 학생을 굉장히 좋아하지 꼭 천재만을 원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또 저는 그래서 고등학교에서 뭐 운동뿐만 아니라 또 음악을 했기 때문에 보통 음악을 하면은 운동을 별로 안 할 것 같고 또 운동하는 애들은 음악을 별로 안 좋아할 것 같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아, 두 가지를 동시에 하면 좀 더 큰 반전이 있겠구나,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매력을 이 대학에서도 발견할 수 있는 계기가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어, 뭐 음악, 운동도 하고 음악도 동시에 했던 것 같고요.
그래서 더불어서 또 제가 동양인 학생인 만큼 어, 미국에서 생각했을 때 typical한 아시안의 이미지는 어, 공부만 하고 똑똑하나 그 외에 활동적인 액티비티가 좀 부족한 이미지가 굉장히 강했어요. 그런 고정관념을 개인적으로 깨고 싶었기 때문에 더욱더 과감하게 도전을 했고 그렇게 열심히 어, 활동을 했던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더불어서 이런 활동을 사 년 내내 고등학교에서 쌓다 보면 나중에 시니어가 돼서 대학 원서 에세이를 쓸 때도 그만큼 경험이 다양하게 쌓였기 때문에 쓸 스토리도 굉장히 많아지고 그만큼 자기 자신을 저- 더욱더 개성 있게 더 흥미로운 스토리를 꾸며나갈 수 있는 그런 준비 과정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어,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콜롬비아 대학교 입학하고 나서 일 학년 때도 조정부에서 일 년 동안 활동을 했고, 그리고 또 조정을 한 덕분에 작년에 그 무한도전에서도 그 조정 특집을 할 때 초청을 받아서 같이 뭐 촬영도 하고 막 그런 좋은 기회도 얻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활동들을 도전하다 보면은 또 그만큼 돌아오는 기회들도 많다고 생각하고요. 그런 게 다 복합적으로 나중에 대학 입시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결론적으로는 뭐 미국 유학 생활을 성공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뭐 간단하게 세 가지로 정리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be active and passionate. 그러니까 정말 적극적이고 활동적인 태도로 학교 생활을 하고 그리고 자기가 정말로 진짜 관심이 있고 좋아하는 그런 패션을 갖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고요. Be a leader는 뭐 리더십을 항상 가지고 모든 활동에 어, 임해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어, 단체 활동이나 뭐 스포츠팀이 됐건 뭐 오케스트라가 됐건 어떤 그룹에서 활동할 때 책임감을 가지고 리더가 되겠다는 항상 그런 마인드셋을 가지고 어, 활- 활동을 하는 게 어, 길게 봤을 때는 도움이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것이 제 생각엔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Be a well-rounded person. 어, 그냥 smart student보다는 well-rounded, 여러 가지의 매력을 갖고 다방면의 색깔을 가진 학생이 되어야 대학에서도 좋아하고 결국에 대학 입시하는데 결정적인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 앞으로 유학을 준비하거나 지금 현재 유학생들에게 뭐 한마디를 하자면 어, 정말 학교에서 뜻깊고 어, 나중에 성공적인 유학생을 하기 위해서는 딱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자기 자신에 대한 그냥 자신감과 그리고 다양한 경험, 딱 그 두 가지를 실천한다면 어, 정말로 만족스럽고 성공적인 유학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